이거는 상하수도 요금, 고속도로, 밀린 카드값, 이건 체납고지서. 이렇게 쭉 가면 파산이야. 끝이라고. The end.
좋은 생각 났어. 차정우 작가님 소식은 좀 알 수 있을까요?
어디 오셨어요?
차정우 작가님?
날 알아요?
근데 너 정우 선배 얼굴은 기억하냐?
딱 보면 알아. 스치기만 봐도 알아볼 수 있어. 차정우 글 쓰게 만든다 내가. 어떤 수를 써서라도.
노래 그만하세요. 나 글 안 써요.
전 행복했어요. 그리고 뭐가 끝났어요? 누구 맘대로요. 작가님 글 때문에 행복했다고요.
내가 뭘 해줄까?
죽여줄래? 나 형이라면 죽어도 될 것 같아.
내가 잃어버린 거 찾아야겠어요. 궁금해? 무슨 얘기했는지.
글 쓰는 동안 작가님은 행복했다는 거잖아요. 글 쓰는 사람이 행복했으면 글 읽는 사람도 행복했을 거예요. 저처럼요.
한태형 씨, 나 좋아해요?
네. 좋아해요. 처음 본 순간부터 지금 이 순간에도.
펜스 밖은 해피엔딩.